안녕하세요. 파리가이드 쎄오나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 오늘은 특별히 영화가 아닌 미드 속의 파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미드는 우리나라에서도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었던 섹스 앤 더 시티입니다. 시즌 육 마지막 회에서 남자친구를 따라 파리에 가게 되고 환상을 품고 떠났지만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은 미드 섹스 앤 더 시티 속에 나오는 파리로 저와 함께 떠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남자친구가 전시회 관련 일로 떠나자 홀로 남은 캐리가 여러 가지 먹음직스러운 케이크들을 먹던 Cador라고 하는 바로 그 가게입니다. 안타깝지만 지금은 폐업을 해 아기자기한 분위기를 더 이상 보실 수는 없습니다. 간혹 가게 안에서 담배를 피우며 케이크를 먹는 장면에 놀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금은 카페, 레스토랑을 비롯한 실내는 흡연 금지 구역입니다. 다만 실외 테라스는 예외라서 담배에 민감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찾아갈 장소는 그 유명한 캐리가 개똥을 밟은 곳입니다. 많은 분들이 파리의 낭만을 가지고 오시지만 가장 많이 실망하시는 것 중에 하나는 도시가 한국에 비해서 더럽다는 인상일 겁니다. 특히 개똥 밟는 장면은 드라마적인 에피소드가 아니라 여러분도 여행하시면서 충분히 겪으실 수 있는 일입니다. 자, 이제 곧 그 장소가 보이실 겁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파리에도 개똥을 안 치우면 벌금도 물리고 시 자체적으로 열심히 청소도 하지만 몰지각한 개똥녀, 개똥남들로 인해 실제로 여기저기 개똥이 많이 널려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 사람들이 개똥을 밟고 그것을 길바닥에 문지른 흔적들을 매우 자주 볼 수 있는데요. 단순히 기분 나쁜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치명적인 낙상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파리에 오시면 캐리처럼 개똥 밟지 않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캐리가 개똥 밟은 곳에서 삼 분 정도 떨어진 곳에 구두를 씻은 분수가 있습니다. 밑창이 빨간색인 것으로 보아 캐리가 사랑하는 크리스티앙 루부탕 구두인 것 같은데 개똥을 밟다니 얼마나 속상했을까요? 이 유명한 프랑스의 브랜드는 한국에서 루부탱이라고 하지만 프랑스어로는 크리스티앙 루부탕이라고 발음합니다. 루부탱이라고 하면 틀린 것은 아니지만 남부식 사투리입니다. 파리의 몹시 실망한 것 같은 표정으로 딱 보기에도 아주 딱딱하고 질겨 보이는 바게트 샌드위치를 뜯어먹던 그 장면이 촬영된 장소입니다. 사실 바게트는 갓 구워져 나온 것이 가장 맛있는데요. 단골빵집인 경우에는 새로운 빵이 나오는 시간에 찾아가면 바게트가 남아있어도 바로 구운 것을 뒤에 가서 꺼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곳은 스콰르 듀 베르갈랑이라는 곳인데 스콰르는 철책으로 둘러싸인 작은 공원, 베르갈랑은 호숫가라는 뜻입니다. 이 호숫가는 바로 앙리 quatre, 한국어로 앙리 사세를 가리키는데 무려 오십 명이 넘는 첩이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래서 이 공원을 들어가는 입구에는 말 위에 늠름히 앉아있는 앙리 사세의 청동상을 볼 수 있습니다. 관광객들이 잘 모르는 숨겨진 장소라서 여행하시다가 힘드시면 잠시 쉬어가시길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줄곧 우울한 기분에 젖어있던 캐리가 서점에서 자신의 팬들을 만난 이후에 이를 남자친구에게 얘기하는 장면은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플라스 도핀에서 촬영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방문하실 장소는 마지막 회의 명장면이 탄생한 곳이죠. 우연히 미스터 빅과 호텔에서 만난 후 함께 나와 다시 한번 사랑을 확인하며 키스했던 곳이 바로 pont des arts, 예술의 다리입니다. 드라마에서처럼 밤의 파리는 말이 필요 없을 정도로 아름답지만 낮에 햇빛이 내리쬐는 세네강은 보시다시피 매우 운치가 있습니다.
뒤편에는 루브르 박물관이 자리 잡고 있고 맞은편에 보이는 건물은 돔의 형태가 매우 인상적인 바로크 양식의 프랑스 학술연구원입니다. 이곳에는 다섯 개의 기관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프랑스어를 연구하는 Académie française, 글과 문학을 연구하는 Académie des inscriptions et belles-lettres, 과학을 연구하는 Académie des sciences, 정신과학, 정치를 연구하는 Académie des sciences morales et politiques, 마지막으로 예술을 연구하는 Académie des beaux-arts가 있습니다. 이제 곧 드라마 속의 장소를 보실 수 있는데요. 몇 번을 돌려보며 정확한 위치를 체크해 놨으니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도 예전에 파리 여행을 오셨던 분들이라면 이런 모습으로 이곳을 기억하실 겁니다. 이천팔 년부터 마치 우리나라의 남산 전망대처럼 사랑의 상징물인 자물쇠가 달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이후로 자물쇠의 무게가 다리를 붕괴시킬 수도 있다는 위험성이 제기되자 마침내 이천십사 년 구월 말 파리시청은 자물쇠 다는 것을 금지하게 됩니다. 이천십오 년 유월 일일에는 철망을 제거하고 이천십오 년 가을부터 지금과 같이 유리로 대체하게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천천히 다리를 거닐어 보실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더욱 흥미로운 영화와 매력적인 파리의 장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